원래는 이런 경험도 잘 못 해보겠지만은 학원 덕분에 이제 이런 경험도 해봐서 너무 좋았고요. 선생님들이 친절하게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부족한 게 뭔지 알게 될 수 있어서 좋았고 같이 준비해주신 쌤들한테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시면 됩니다.
대회를 준비하는 동안 도와주신 아이비알 선생님들한테 감사하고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신 아이비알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이비알 화이팅!
처음 대회 때는 많이 떨렸는데 두 번째 대회 때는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태민쌤,
지연쌤 사랑해요. 아이비알 화이팅!
그랑프리 못할 줄 알았는데 너무 감동스럽고 지난 한 달이 스쳐 지나가요. 저희 아이비알 피부 담당 선영쌤, 쌤 덕분이에요. 사랑해요. 아이비알 최고!
아이비알 화이팅!
아이비알 사랑해요.